자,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구독자 삼만 명을 달성 시 공포게임 플러스 키트 이십 개 또는 배틀패스 열 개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, 뭐야. 야, 신기하다. 뭐야 이거. 야, 처음 본 웹인데? 오, 뭐야, 아처석궁. 아, 근데 이제 아처석궁 가지고 컨텐츠가 못 뽑을 것 같은데. 아니, 럭키블럭 이거 업, 업데이트 되고 나서 이거 확률이 진짜 늘었다니까? 아니, 야, 이거까지 뜯어버리다니. 진짜 확률 많이 는 것 같아. 아, 나 진짜, 이, 진짜 이런 팀 만나면 안 돼. 어, 뭐야. 우리 집. 아싸. 케이트랜디로 내가 먹어버렸죠. 이렇게 하시고. 안돼, 쟤, 안돼, 쟤, 쟤, 내 타격신데. 타겟. 나이스, 잡아주고. 오, 아파, 아파, 아파. 슈. 오, 안돼, 어디가. 네, 잡아주고. 하하. 오, 나이스. 야, 이 역시 운빨 망게임. 진짜 이게 맞냐? 잘 가시고. 어? 와, 내 레벨 뺏겼어. 잘 가시고. 나이스. 어, 또 다. 어, 들어가고, 들어가고. 한 대, 나이스, 잘 가시고.
과연 너희들은 뭘 할 수 있지? 어, 근데 이제 록불 아이템 너무 잘 주는 거 아니야? 야, 나이스. 풍선까지. 오케이. 바로 가보자고. 뭐야, 이 친구. 자, 가시고. 타겟 발견. 어, 다 일로와. 어, 다 일로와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잘 가시고. 끝났지, 이러면은. 아니, 애초에 아이템이 이렇게 떠버리면은 내가 질 수가 없잖아. 엠 뭐야. 빵이야. 잘 가시고. 이거 더 들어와. 아, 나 진짜. 이것들 거미줄 몇 개나 깔아둔 거야, 씨. 깜짝이야. 어, 나도 활 있죠? 와, 진짜 거미줄 몇 개나 깔아둔 거야, 이것들. 잘 가시고. 다 들어와. 오케이, 잘 가시고. 오케이, 너도 잘 가시고. 뭐야, 애들 생각보다 많이 약한데? 충분히 버티잖아, 이거는. 근데 부숴야겠다, 이제. 일단은 가장 센 볼케이노부터 잘라주고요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잡아주고, 잡아주고. 나이스.
오! 아, 까비. 와, 진짜 아깝다. 살 수 있었는데. 아, 전판 너무 아쉽다, 진짜. 방금 그 클러치 쓰면은, 아, 방금 그 클러치 쓰면은 진짜 대박이었는데. 아, 까비. 바나나. 사과. 오, 야, 헤드헌터. <laughs> 야, 잠시만. 이거 맞냐고. 야, 프레이야 칼까지. 자, 가시고. 어디가? 헤드샷? 나이스. 한 대, 두 대. 나이스 컷. 럭블이 운빨 만게임인 이유가 딱 여기서 나오잖아. 그냥 갑옷 차이도 이겨버려. 한 명 잡아주고. 어디가 친구야? 잡아주고. 나이스 유지칼. 헤드헌터인데? 깜짝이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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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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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나 방금 벽에 낀 거 아니야? 아니, 아니, 아니. 나이스 레벨. 침대 부셔주고. 한 명 컷. 안 돼! 어, 나이스. 지지.